213번 빈칸을 넣으면서 문제에 대한 복습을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도입은, 새로운 기술들의 도입은 명확하게 가집니다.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영향 둘 다를 가리키죠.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새로운 기술이 가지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얘를 two sides of coin이라는 말도 써요. 동전의 양면성이라는 말을 써요. A coin. 동전 하나의 두 가지 면. 그래서 side effect, 부작용과 긍정적인 면 두 가지를 보는 겁니다. 새로운 기술이 갖고 올 긍정성과 부정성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 새로운 기술이 긍정과 부정적 요소가 되는데 얘가 어디에 영향 끼쳐? 라고 얘기하면 단어 외워두고 있어야 되겠죠. Sustainable. 지탱 가능한 이란 뜻입니다. 지탱 가능한 발전에 새로운 기술이 긍정적인 영향도 끼치고 부정적인 영향도 끼쳐가 시험 문제에 나올 출제될 제목이야. 좋은 관리는 뭐에? 기술적 자원들의 좋은 관리는 필요한데 가져오는 것을 필요로 하지. 그것을 어떻게 어디 안으로, 고려 안으로 가져오다라는 뜻에서 뭐 하게 된다? 기술적 자원을, 즉 new technology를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는 긍정적인 거나 부정적인 면 둘 다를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야. 됐죠? 그래서 기술적인 발전은요, 어느 한 부분들에서, 네, 핵에너지와 농업상에서와 같은 분야에서의 기술적 발전은 제공하는데 얘들을 제공하죠. 화면을 잘 보세요. 어떻게 not only 환경적 이득일 뿐만이 아니라 환경에다가 리스크가 될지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환경적인 이점이나, 그렇죠? 환경에 대해서 위험이 되는지가 어떻게 되는 거야? 뭘 수반하는지, 기술적 발전을 수반하는, 수반하다가 영어로 accompany가 되죠. accompany. 됐죠? 기술적인, 네, 발전을 어떻게 갖고 가는지. 네, 환경 역시 계속 두 가지 얘기예요. 기술적인 발전이 있어서 얘가 환경에 긍정적인 요소를 끼치는지 부정적인 요소를 끼치는지 이걸 알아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수반한다는 표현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새로운 기술은 심오한 사회적 영향을 또한 가졌죠. 문장 삽입 문제 나올 수 있어. 여기 들어가. Since 왜냐하면 산업혁명 이래로 기술적인 뭐가, 기술적인 발전이 Have가 되기 때문에 복수를 써야 돼. 바꾸어 왔어. 네, 기술의 특징들, 네, 작업 장소에서 필요가 되는 예, 기술들의 특징들을 변화시켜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술의 발전이 어디에 영향을 끼쳤다? 예, 이 workplace에 내가 실제 일터에서 어떻게 기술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영향을 끼쳤고 그리고 그 결과 특정 유형의 job은 만들고 또 어떤 것들은 파괴해서 특정 유형의 job을 만들었던 거는 긍정적인 내용이고요. 파괴했다는 거는 부정적인 영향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기술적인 발전이 어디에 영향을 끼쳤다? Employment pattern, 직업에 대해서 어떤 직업 패턴에 영향을 끼쳤다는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기술은 필요합니다. 평가될, 측정될 필요가 있는데 완전한 뭐를 P가 돼서 potential이 되겠죠. 완전한 잠재력을 위해서 평가될 필요가 있는 거야. 완전한 잠재적 뭐 영향력이 되겠네요. 임팩트가 돼야 되겠네요. 위에 나온 단어 그대로예요. 그대로예요. 위에서는 positive and negative가 임팩트를 앞에서 꾸며주는 구조고요. 여기선 뒤에서 꾸며줘서 여기에 that is가 생략된 거예요. That are이 생략되어 있구나. 임팩트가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21번 보시면 됩니다. 22번으로 넘어갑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제가 정리 쭉쭉쭉 해드릴 테니까 보세요. 21번 갈게요. 시작하세요. 자, 21번 가볼게요. 북미의 네, 원주민 음식은 맞닥뜨렸는데 같은 무슨 운명을 맞닥뜨렸죠? 여기 원주민 사람들처럼이란 뜻에서 원주민은 말살당했습니다. 역시 원주민의 음식 또한 없어졌기 때문에 불행한 unfortunate가 되겠죠. 정리해 주시면서 쫓아옵니다. 이렇게 불운한 운명을 맞닥뜨리죠. Save for는 내가 외워놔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except의 뜻이라고 했는데 얘 외워놔야 됩니다. 뭐뭐를 제외하고입니다. 몇 가지 풍속들을 제외하고 like a Thanksgiving turkey와 같은 네, 이런 음식을 제외하고 조금 Thanksgiving turkey가 의미하는 게 North America's native cuisine이 되겠죠. 이게 똑같은 말이죠.
그러면 이걸 읽자마자 무슨 글? Native cuisine이 갈수록 정체성을 딴 음식하고 짬뽕 퓨전이 되면서 섞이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 그 정체성을 잃어가는 우려에 대한 설명이 나왔었습니다. 요거를 잡고 가시고요. 확실히 같이 화면 같이 봐. 쌤 펜 잘 봐. 우리는 여전히 뭘 갖고 있습니까? 무슨 특징을 갖고 있죠? 이 무슨 특징이 바로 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native가 의미하는 게 원주민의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지역적, regional이 지역적인이라는 뜻이고 저 자리에 local이 들어가도 돼. 얘가 지역적이라는 뜻이거든. Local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어. 네, regional이 돼 R로 시작되기 때문에 지역적 특징들을 갖고 있는데 이 지역적 특징들은 네, local로 바꿀 수 있다. 그러나 캐롤리나 바베큐는 거의 확실하게 뭘 가지고 있습니까? 캘리포니아 토마토를 갖고 있죠. 두 개의 지역에 대한 특색이 없어져 버리고 두 개가 혼합이 되는 순간 어느 것 하나에 대한 특징도 가질 수가 없다라는 말이 이 전체 문장을 나타내겠죠. 됐죠? 그래서 우리는 밑에 보세요. 할 수 없는 것 같아. Either 구별할 수도 없는 것 같고 저항할 수도 없는 것 같죠. 어디에? 이거 지금 부정적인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 Corruption이 되겠죠. 붕괴라는 뜻이 됩니다. 붕괴. 원래 native 그 지역만이 갖고 있는 전주비빔밥 이 특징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가 막 다른 거랑 혼합이 되는 거야. 막 이렇게 혼합이 돼. Corruption 되는 거죠. 부패하고 썩어버리고 붕괴가 돼버린다는 얘기죠. Collapse라는 단어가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는 단어예요. 붕괴를 의미하게 됩니다. 얘는 부패라는 의미인데 corruption은 붕괴라는 의미하고도 같이 쓸 수가 있는 단어다. 그래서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고, 우리는 여기 yet은 뭐야? 아직 뭐뭐 않다라는 부정이라 그랬죠? 얘도 외워두셔야 되겠고요. 우리는 아직 생각하지 못해서 come up with 강력한 세트의 뭐를, 그쵸? 무슨 규범이 되냐? norms가 돼서 generalized norm이 돼서 일반화된 규범을 아직 우리는 생각해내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 개가 막 혼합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일반적인 규범을 만들어내면 되는데 아, 아니죠. 미안해요. 일반적인 규범은 그게 아니네요. 이게 pass down, 내려가게 되는데, 전수받게 되는데, pass down 똑같은 뜻이 또 inherited라는 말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뭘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네, 계속 전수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이런 걸 잘하지. 자기 가게를 30년, 50년, 100년을 전수를 해주는 거야. 이런 일반화된 뭔가 레시피 같은 거는 규범이 없는 거야. 뭐를 위해서? Savoring 맛을 보고요. 그 다음에 sensibly, 그죠? 여기서 민감하게라는 뜻이죠. 뭐 어떤 것을 소비하게 됩니다. 우리의 땅과 기후가 우리에게 주는 것을 sensibly, 그 단어 중요해요. 예, 민감하게 소비하고 맛보는 것에 대해서 일반화된 딱 어떤 규칙이나 순서가 우리는 갖고 있지가 않게 된다는 말이야. 그래서 10명의 영양학자들 중에 9명이 이것을 뭐 증거로서 보는데 부정 나온다. 우리는 완전히 잃어버렸다고. 우리의 marbles가 돼서 marble이 대리석이잖아. 그래서 marbles가 돼서 제정신이란 뜻이 돼. 그래서 lose one's marble이 되면 제정신을 잃다, 마탱 가다 이런 뜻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볼게요.